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월 십오일 목요일, 우리의 모본이신 예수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따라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작은 예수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모본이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지에 대한 하늘의 놀라운 교훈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님의 이 땅에서 어떠한 생애를 사셨을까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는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무엇을 위하여 예수님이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그런 순종을, 그런 복종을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혹은 순종함을 경험하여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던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예수님은 분명하고 명확하게 예수님의 전생애가 자기의 기쁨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셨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우리 인류가 왜 행복에 된 동산을 잃어버렸습니까? 불순종 때문입니다. 죄 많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 의인이 되게 될 귀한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고로 불순종으로 낙원을 잃어버리고 순종으로 낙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생각할 문제, 그리스도께서 지상생애 동안 어떤 순종을 보여주셨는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닮아가려는 이들은 어떤 길을 가게 될까? 마귀는 어떤 교만 속임수로 우리를 미혹하는가? 첫 번째 질문, 지상생애 동안 예수님은 어떤 순종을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의 삼십 년의 생애는 가정에서의 봉사의 생애였습니다. 그것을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는 너무나 명확하고 분명한 성경절로 소개해 주는데요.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예수님의 삼십 년의 전 생애를 한 가지로 이야기한다면 순종하여서 부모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받드시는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와 그분의 율법에 완전히 순종하는 생애를 사셨다. 그분은 우리의 대속물이 될 뿐 아니라 우리의 모본이 되시기 위하여 그렇게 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우리의 대속물이자 모본이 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는 두 가지의 역할을 다 하셨습니다. 우리 구원을 위한 대속물이 되셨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삶의 모본이 되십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우리의 삶의 모델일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온 생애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생애를 사셨을 뿐 아니라 특별히 그의 생애 마지막도 십자가에서 온전한 순종, 백 퍼센트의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드리신 겟세마네 기도의 내용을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은 영원한 시간 속에 한 번도 하나님과 분리되어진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처럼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일이 없었는데 그것마저 자신의 고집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내어 맡기는 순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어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하시면서 자기를 쳐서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셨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마귀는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기 위하여 온갖 조롱을, 온갖 비난을, 온갖 멸시를, 최고도의 욕을 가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단 한 번만이라도 불순종하셨더라면, 단 한 번만이라도 죄를 지으셨더라면, 만약에 밑에 있는 수많은 피조물들이 조롱하면서 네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라고 조롱하고 비난했을 때, 만약 예수님께서 자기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면 우리의 구원은 어떻게 될 뻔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를 멸망시키는 그 크신 사랑을 우리를 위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자기를 죽이시는, 우리를 영원히 존재케 하기 위하여 당신이 둘째 사망의 그 한없는 고통 속으로 자신을 몰아넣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안다면, 예수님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닮아가려는 이들은 어떤 길을 가게 될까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이제 경험하고 나니 이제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벌써 죽었다. 이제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희망은 내가 무슨 일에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늘 그랬듯이 지금도 큰 용기를 가지고 살든지 죽든지 나의 생활을 통틀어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그리스도가 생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죽는 것도 나에게는 이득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수가 있다고 하면 나에게는 죽는 것도 이득입니다. 나에게는 죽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내 생활을 통틀어서 영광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뜻에 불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할 의무가 없다고 없다는 주장은 신앙이 아니라 추측과 억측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그러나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전에 당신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라고 하였다. 그리고 그가 승천하시기 바로 전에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한다고 하셨다. 여러분, 마귀도 하나님을 믿을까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것보다 더 분명하게 마귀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귀에게는 무엇이 없습니까? 순종이 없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 그것은 귀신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진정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닮아가기 원한다면 우리도 그분처럼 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온 마음을 다 쏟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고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영감의 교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본이 되시는 예수님. 예수께서 가난과 겸비 가운데서 오신 것은 우리의 구속주뿐 아니라 우리의 모본이 되시기 위함이었다. 예수께서 왕과 같은 화려함을 가지고 오셨더라면 어떻게 그가 겸비를 가르치실 수 있으셨겠는가? 그가 어찌 산상설교에서처럼 예리한 진리를 제시하실 수 있겠는가? 예수께서 사람들의 왕으로 오셔서 거하셨다면 비천한 생활을 하는 자들은 어디서 소망을 찾을 수 있었겠는가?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 가장 비천한 자의 삶을 택하셔서 이 세상에 누구든지 주님을 닮을 수 있음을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마귀는 어떤 교모한 속임수로 우리를 미혹합니까? 첫 번째는 너희가 은혜를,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율법을 무시해도 괜찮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율법은 필요 없다. 그렇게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정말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그 은혜를 무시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더욱 굳게 세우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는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율법을 다 못 박으셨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그 수준 낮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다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아니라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율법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우리에게 영원한 사망의 선고를 하는 그 저주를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 사망의 저주를 당하신 것입니다. 만약 율법이 영원하지 않다면, 율법을 깨뜨리고 파괴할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십계명이 영원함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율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어문의 법, 곧 제사법입니다.
양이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제물이 되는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적으로 알려준 제사 제도가 이제는 그 원형을 만나서 우리는 지금 아무도 양을 잡아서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또 마귀는 우리에게 거짓을 속삭입니다. 율법을 지키려는 것은 율법주의다. 너희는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새 계명 속에 살아가면 되는 것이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일 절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자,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스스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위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 고집을 버리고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율법주의입니까? 우리 스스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율법을 지키는 것은 율법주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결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구원해 주셨으니 그 결과로 마땅히 순종하는 것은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은 이야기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결국 두 부류의 운명이 있을 뿐입니다. 죄의 종으로 방종하다가 멸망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구원함에 이를 것인가? 둘 중 한 가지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귀는 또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래, 율법을 지켜야지. 지키는 것 참 좋아. 그러나 한 가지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쯤은 봐주실 거야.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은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그래서 마귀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넷째 계명을 변경시켜서 오늘 수많은 사람들을 멸망으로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마귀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닌데 뭘 그렇게 율법을 정성스럽게 지키려고 하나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들의 입술의 주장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열매로 그들의 신앙의 진리를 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참 열매를 가진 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살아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그가 하나님의 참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천국문을 열고 환영할 주님의 참 자녀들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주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는 증거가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열매가 없는 신앙은 죽정이 신앙이요 가짜 신앙인 것입니다. 마귀는 오늘 우리들에게 수많은 핑계로 수많은 거짓 계명으로 하나님의 참 계명을 지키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기록되어진 하나님께서 진수로 새기신 십계명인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중요한 계명들을 변경시켜 놓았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불법의 사람. 하나님의 법을 변경시킨 그 사람은 곧 멸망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영원하고 그 법을 변경시킬 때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에 두 부류만 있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는 참 백성과 불순종하는 멸망의 자식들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 속에 들려주는 주의 음성에 순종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온전한 순종의 생애를 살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그 크신 사랑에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말만이 아니라 삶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입만 무성하고 열매 없는 나무같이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말과 논리뿐 아니라 행동과 모본을 통하여 진리를 가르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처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통치하여 주셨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누구를 따라가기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는 그 마지막에 영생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는 자는 결국 자기를 따라가고 자기 고집을 따라가는 자는 결국 어둠의 권세를 따라가는 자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